안녕하십니까. 스마트 전자팀 캡스톤디자인 발표를 맡게 된 조재훈입니다. 먼저 발표를 하기에 앞서 저희 팀 구성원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총 조장인 저를 포함해서 여덟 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인성, 정준영, 이영민 학우가 자료 조사를 하였고 최현준, 방기정이 자료 정리를 도왔으며 최유성, 장준석 학생이 피피티 및 제품 제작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먼저 목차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크게 네 가지로 간단 명료하게 개발 동기, 개발 목표, 개발 과정, 마지막으로 제품이 어떠한 기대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지 하는 기대 효과에 대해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개발 동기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 기준 대한민국 전체 청각장애인 수는 약 삼십칠만 명이며 이는 전체 장애인의 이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로 전체 장애 유형 중 두 번째로 비율이 높은 장애입니다. 약 사십만 명이나 되는 청각장애인분들의 삶의 질을 조금이라도 높여드리고자 청각장애인용 초인종 감지 엘이디 이하 청각장애인용 엘이디 초인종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좌측에 보시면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 기준 대한민국 장애 유형에 대해 원그래프로 나타냈고요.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이십사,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청각장애인의 비율입니다. 두 번째로 개발 목표입니다. 청각장애인분들은 소리를 잘 감지할 수, 감지할 수 없기 때문에 초인종이 울리거나 전화벨이 울려도 듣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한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 소리 감지 센서를 이용하여 엘이디 불빛이 점등되는 기기를 개발하였습니다. 이 제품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소리 감지 센서의 종류에 대해서 사진을 첨부하였고요. 총 네 가지로 구성됩니다. 세 번째로 개발 과정입니다. 개발 과정으로는 처음에 아두이노 보드에 코딩을 하여 지정되어 있는 데시벨만큼 소리 감지 센서가 인식을 하여 임의로 지정해 놓은 일 초, 저희가 약 일 초가량 엘이디가 점등되게 기획을 하였는데요. 소리를 감지한 뒤에 엘이디가 일 초간 점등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첨부된 사진은 아두이노 코딩 과정이고요. 그리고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 처음에 breadboard와 아두이노 우노를 연결해서 구동을 시켜 보았고, 그리고 납된 기판에서 그대로 breadboard에 있는 걸 옮겨가지고 바로 작동이 시키게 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아두이노 우노 보드에 유에스비 단자를 연결하여 본체를 통한 전원 공급으로 불빛이 켜지는 것은 다소 불편하기 때문에 구 볼트 배터리를 이용해서 전원 공급을 하도록 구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효과입니다. 단순히 청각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제품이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다양한 사람들이라는 것은 보시는 바와 같이 지각 능력이 부족한 어린아이 또는 소음을 기피하는 학생, 이 외에도 이 사례는 제가 직접 겪어봤었는데요. 집안에서 티비 시청으로 인해서 누군가 초인종을 울리게 되면 어? 누가 초인종을 울렸나? 잘못 들은 게 아닐까? 하고 무심히 넘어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럴 경우 용무가 있던 외부인은 집안 내부에 사람이 없다고 식별하여 바로 돌아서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이러한 문제점을 좀 더 보완하고자 여러 사람들에게 편안한 집을 제공해, 제공하고자 이렇게 제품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설치 비용도 적을 뿐더러 부피도 적기 때문에 다소 경쟁력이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러한 작품이 실생활에 보급이 되고 적용이 된다면 보다 윤택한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요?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캡스톤디자인 스마트 전자팀의 발표를 맡게 된 조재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